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막 쿵딱쿵딱 거리면서 기분도 좋고 지금 선수들 분위기도 너무 좋고, 예. 하여튼 안전하게 모실 테니까 다치지 말고 열심히 우승까지 가자!
네. 우리 선수들 진짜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마지막까지 잘해줘서 고맙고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플레이오프까지 한다고 선수들 고생 많이 했고 챔프전 가서는 아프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합시다. 화이팅! 도공에! <laughs>
우리 선수들 너무 한 시즌 준비하는 고생 많았고 중간중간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한 선수 한 선수 한 선수 힘을 막 합쳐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너무 잘했고 고맙고 남은 경기도 하여튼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한번 챔프전 재밌게 즐겁게 하여튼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. 선수들 화이팅!
예담아, 엄마야. 작년 10월부터 오늘까지 긴 시간 잘 견뎌주고 잘 싸워줘서 이렇게 챔프전까지 올라오게 된 거 정말 축하해. 지금까지 잘 해온 만큼 좋은 결과를 위해 언니들과 함께 잘 싸워주리라 믿고 엄마도 열심히 응원하고 기도할게. 우리 딸 너무 사랑하고 화이팅!
우리 유나 여기까지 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잘했고 대견스럽고, 그리고 유나가 좋아하는 배구 오래오래 그냥 행복하게 즐겁게 했으면 좋겠고, 앞으로 나올 결과가 어떻든 유나가 즐겁게 안 다치고 부상 없이 행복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. 마지막까지 유나를 비롯한 도로공사 선수들 모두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이모 귀염둥이 로아야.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픈데도 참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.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잘 지내자. 고마워. 사랑해.
나 언니한테 연락을 많이 못했는데 언니가 너무 삐져가지고 태연이가 너무 속상해. 그치만 나는 언니를 항상 생각하고 있다는 건 잊지 말아줘. 챔피언 결승 결정전. 그래, 그거 화이팅해.
도공해.
임준, 이제까지 너무 수고했고 또 챔프전까지 올라가는 도로공사의 신입으로서 또 영광입니다. 또 응원하고 이번 챔프전에서 꼭 우승해서 도로공사가 챔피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로공사 화이팅입니다.
예림아, 엄마야, 깜짝 놀랐지? 1년간 우승장에 가는 길에 고생 참 많았다. 남은 결승전 젖먹더니까 짠해서 잘 한번 해보자. 엄마 기운을 받아라!
수민아, 안녕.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온 거 축하하고 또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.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팀의 보탬이 되는 수민이가 되기를 엄마 아빠가 응원할게. 도로공사 화이팅!
우수민 화이팅!
도공해.
소율 안녕. 긴 겨울 긴 시즌 모든 선수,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우승에 한 발 가까워진 만큼 끝까지 건강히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도로공사 화이팅! 정소율 화이팅!
유정아, 챔프전 간 거 축하하고 꼭 우승하길 바랄게. 도로공사 화이팅!
차이정 한국도로공사 챔피언 가자!
화이팅!
고군서 화이팅!
이예은, 깜짝 놀랬지? 신입답게 경기장에서 화이팅하고 언니들 화이팅 많이 해주고 열심히 경기가 끝났을 때 목이 쉬어 있어야 된다. 이예은 화이팅! 도로공사 화이팅!